겸손의형님의 댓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코웨이이고요. 61,700원의 비중 7%입니다. 다른 종목들 다 바닥에서 올라가는데 이 종목은 자기 자리를 너무 잘 지키네요. 대응 방법 알려주세요라는 문자 댓글 올려주셨습니다. 자, 코웨이 오늘 48,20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계속 좀 하락 추세가 거의 2년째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또 최근에 지난주에 또 신저가를 기록을 했는데 자, 오늘 48,200원 완전 저가 부분에 있습니다. 전문가님 어떻게 볼까요?
굉장히 유감스럽습니다. 이 종목을 제가 딱 보자마자 생각난 그 주식 패턴이 있었는데요. 월봉상 잠깐 그 주가 패턴 같이 함께 보도록 할까요?
네.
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상 지금 코웨이 차트 보니까 주가가 2013년부터 해서 우상향으로 간 다음에 2018년도 기점으로 해서 하락 추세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둥글게 밥그릇을 뒤집어 놓은 형태죠. 뒤집어 놓은 형태. 그런 형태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원형 천정형 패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반대로 원형 바닥형, 그러니까 뭐 일명 밥그릇 패턴으로 이렇게 U자형으로 패턴이 올라가게 되면 우상향으로 가겠죠. 근데 지금은 하락 추세가 지금 명확하게 좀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좀 상당히 좀 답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비중이 7%여서 다행히 이제 뭐 반등이 나오거나 하면은 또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가만 잘 맞추시면. 근데 지금 시점이 바닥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아직까지는 추세가 바닥이라고 명확하게 정의 내릴 수는 없는 구간이긴 하거든요. 월봉상 보면은 이전 2020년도 팬데믹 때 떨어진 구간대까지는 일단은 떨어진 상황인데 여기서 찍고 반등 주느냐, 이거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이 질문 주신 우리 겸손 의형님이신가요? 겸손 의형님, 제가 만약에 그 10시 방송으로 가게 되더라도 틈틈이 종목 상담 요청 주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반등을 주게 되면, 긍정적으로 반등을 주게 되면 정말 이제 긍정적으로 낙관했을 때 본전에서 익절 구간까지 살짝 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굳이 추가 매수를 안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은 조금 내 시간이 필요하니까 기다림을 좀 하시면서 주가가 적어도 5만 원대 정도까지는 회복이 나와야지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종목을 추매하지 마시고 그대로 보유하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시고요. 지금 종목 상담 요청 주실 때 <laughs> 내가 매도하셔라, 종목 교체하셔라 하면은 저 미워하는 거 아니죠?
네네.
<laughs> 이렇게 올리시는 분 계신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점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코웨이 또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 보유하는 전략으로 설명 도와드렸습니다.